마시톡 맛있는 식탁톡 마시톡 연우의 마시톡 티비 마시톡 웃자 마시톡 웃자 연우의 마시톡 티비.
웃자. 반갑습니다. 마시톡 현우입니다. 음악 잘 들으셨죠? 신나는 음악이죠. 마시톡 주제가입니다. 뭐 세상이 왜 이런지 참 우리나라가 너무 힘든 것 같습니다. 올해 들어서 코로나에 긴 장마, 뭐 태풍이 벌써 세 개나 와서 또 피해를 보고 우리 온 국민들이 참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또 안 되겠죠. 우리 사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자, 파이팅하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 방송 주제는 이런 거예요. 뭐 저도 그런 마음이 들 때가 간혹 있습니다. 음, 자주 들죠, 이런 마음은. 분명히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되는데 나는 뭘, 왜 뭘 해도 안 되지? 저 사람은 잘 나가는데 같은 일을 하는 나는 왜 이렇게 진전이 없지? 남들은 잘 나가는데 나는 뭘 해도 제자리 걸음인 것 같다. 뭐 그런 생각 한 번씩은 꼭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야, 할 수 있어 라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특히 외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하, 그 뜨겁고 습하고 답답한 그 주방에 틀어박혀서 막 음식하고 싸워야 되고 손님하고 또 싸워야 되고 또 자기 자신하고 또, 또 싸워야 되고, 아휴 이제 지긋지긋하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본사나만 차려서 해보자, 이런 분들이 꽤 있었어요. 이제 주방 안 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이제 뭐 장사는 못 해먹겠다. 뭐 이런 분들, 대체로 외식하셨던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또 저희 쪽에 오셔서 상담하시는 대표님들도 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시고요. 뭐 또 재밌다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합니다. 대체로 이제 오랫동안 직접 필드에서 장사를 하시고 하시다 보면 많이 질리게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사실 외식이라는 게 만약 외부에서 보면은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업 아이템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장에 계시는 분들은 정말 굉장히 힘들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렇게 지긋지긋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사실. 장사 막 이제 좀 되고 음, 돈 좀 벌게 돼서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한번 생각해 볼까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터져버리고 뭐 또 이렇게 사회적인 이슈들이 발생이 되니까 이것도 아닌가 싶어서 다 놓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버리는 거죠. 사람 마음이라는 게 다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떤 일이든지 실패 없는 성공은 없더라고요. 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제 후배들은 지금 뭐 잘 나갑니다. 아주. 음, 몇몇 브랜드 명만 딱 대면 아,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또 프랜차이즈를 성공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또 저희가 incubating한 업체들 보면 아시겠지만 그 업체들도 지금 뭐 승승장구하고 있으니까 잘 나가잖아요. 네. 근데 저 보세요. 저는 브랜드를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못 만들잖아요. 뭐 저라고 브랜드 만들어서 프랜차이즈 사업 안 해보고 싶겠습니까? 돈인데, 잘만 하면. 돈 되는 사업인데 어, 수백억을 벌어들일 수도 있잖아요. 잘만 하면. 근데 참 이게 시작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 혹시 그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바보랑 천재랑 그 사업을 딱 했을 때 누가 더 빨리 성공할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바보가 먼저 성공할 것 같습니다. 뭐 실패를 하든 뭐 성공을 하든 바보가 먼저 성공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보는 일단 시작이라도 먼저 해보거든요. 되든 안 되든 일단 시작을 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뭐 성공을 하면 좋지만 실패를 했을 때 그 간의 어떤 경험과 노하우가 분명히 쌓여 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천재들은 아, 이거 해서 될까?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거야. 아, 저렇게 해서 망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이 많은 거지. <laughs> 그래서 바보들은 저 앞에 가 있는데 천재들은 아직도 그냥 생각만 하고 시작도 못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저는 그 바보가 좀 먼저 성공할 것 같아요. 뭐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천재라는 말은 아니고요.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 여러분은 맨 처음에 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작하는 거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뭐 물론 계획은 세우셨겠지만 딱히 뭐 딱 자세히 알고 시작한 건 아니잖아요. 백 퍼센트 알고 시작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 겪어가면서 뭐 이래저래 막 경험을 해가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까지 오신 거잖아요. 그죠? 그게 초심이란 것 같습니다. 그게 초심인 것 같아요. 이게 좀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쌓이고 또 그 노하우가 또 어떤 매출로 이어지고 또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돈을 좀 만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돈을, 돈이 좀 쌓이다 보니까 지킬 게 생기는 거야. 지켜야 될 게. 그, 그러다 보니까 겁이 생기는 거지. 겁이 나는 거지. 사람이란 게요, 지킬 게 생기게 되면 겁이 많아지더라고요. <laughs> 그런 것 같더라고요. 진짜 그렇지 않던가요? 혼자 살 때랑 또 결혼을 하고 또 애를 낳고 뭐 이렇게 이제 살 때랑 완전 다르지 않습니까? 생각하는 자체가 좀 다를, 달라지게 될 겁니다. 이게 책임을 져야 될, 되고 또 지켜야 될 게 있으면 일단 겁이 좀 많아진다. 그때부터 이제 내가 천재가 되는 거지. 이 한편으로는 그 어떻게 좋게 생각하면 책임감이 그만큼 생겼다는 건데 한편으로는 좋은 거고 또 새로운 무언가를 도전하려고 하면 그때는 또 단점이 되는 또 그런 부분들이 생긴단 말이죠.
인생은 뭐 참 아이러니하지만 오늘은 뭐 사업 이야기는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것과 나쁜 것, 이런 것들은 다 본인 스스로가 만드는 것 같아요. 다 내가 만들어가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결국은 좋은 것도 결국은 내가 만들어서 좋아지는 거고, 나쁜 것도 결국은 내가 만들어서 나빠지는 것들, 그런 것들이 다 내 자신이 내가 스스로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고, 어, 사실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 점집에 가서 사주를 보거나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미래를 좀 예측하고 싶을 때, 그런데 가서 점을 보면 결국은 뭐 좋은 이야기든 나쁜 이야기든 어, 결국은 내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좋게 되거나 혹은 나쁘게 된다. 내 스스로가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제 이야기를 하자면, 어, 저도 브랜드를 하려니까 하, 이것저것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저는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잘 보이잖아요. 어, 잘 되고 못 되는 게. 그리고 너무 많이 알아도 좋지 않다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실패할까봐 쫀다는 거죠, 저도. 음. 이게 돈 날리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사실. 일단 돈을 써야 되고, 아, 그 돈 다 날리면 어떡하나. 또, 또 사람도 없어. 식당을 하나 할, 뭐 어떻게 본사를 하려면 또 직영점을 차려야 되잖아요. 여러 가지로, 어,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쉽게 접근하기는 쉽지는 않더라고요, 사실. 자, 보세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그 잘 나가는 후배들, 그리고 또, 어, incubating 해서 성공한 브랜드들을 에, 살펴보면 저랑 뭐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 시작을 한 거예요, 시작. 저는 안 하고 그 사람들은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안 했고 그들은 했다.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이런 말을 한 번씩 하죠. 야, 예전에 내가 저걸 했었어야 됐어. 아, 예전에 저걸 했었어야 돼. 아, 예전에 저거 할걸. 혹은 또 내가 저거 옛날에 저거 안 하길 잘했어. 이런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결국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경험에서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경험을 해보니까 그렇단 말이죠. 그죠? 자, 결론은 시작을 해야 된다. 시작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뭔가 내가 하려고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아요. 근데, 어, 이 방송 보시는 우리 그 구독자님이나 아니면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시작하지 않으려고 이 방송을 보지는 않으실 거예요. 시작하려고 이 방송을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민을 할 필요 없고 일단 시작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돈 잘 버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모르겠습니다. 뭐 저도 못 버니까. <laughs> 근데 이런 말씀들은 다 해드릴 수 있다는 거죠. 제가 경험해봤던 것들, 뭐 그런 것들요. 유튜브 보면 뭐 돈 잘 버는 방법들 뭐 이런 것들, 혹은 뭐 여러 가지들 방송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 뭐 히팅수도 많고 청, 시청률도 높고 조회수도 높고 했던데, 사실 저는 잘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어, 이런 이야기들, 뭐 제가 느끼는 것들, 이런 이야기들은 얼마든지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시작한다는 게 정말 쉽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
그래도 뭔가를 하려면 시작을 해야 돼요. 사실 프랜차이즈 사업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물론 시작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지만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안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오늘 주제는 남들은 잘하는데 나는 왜 못하나 뭐 이런 부분이 가장 중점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먼저 시작을 해봐라. 자, 같은 업종에 있는 분이 현저하게 앞으로 많이 나갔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무언가 나보다 먼저 시작한 거예요, 분명히. 그래 시작을 먼저 한 거고, 나는 그 사람이 시작할 때 나는 이게 될까 말까 굉장히 많이 쟀다는 이야기야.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도 같이 행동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행동을 해서 내가 어, 내 재산에, 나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휘청휘청 거린다면 좀 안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먼저 시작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시작을 해라. 움직여라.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라고 저는 오늘 이 주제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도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힘든 와중에 이 코로나가 터지고 태풍이 오고 비가 많이 오고 이런 와중에도 잘 버는 사람은 잘 번다 이거죠. 그 사람들은 정말 무언가 나보다 먼저 뭔가 시작을 했고 또 남들보다 먼저 움직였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성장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저도 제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나름 남들보다 먼저 시작을 하고 남들보다 먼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온 거고 어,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을 incubating 하면서 성공 반열에 같이 올라가는 그런 발판들을 마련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저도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어, 어려운 시기에 좀 더 눈을 돌리면 더 좋은 여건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더 좋은 방법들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같이 모르시면 소통해요. 저도 모르는 거 많습니다. 저도 좀 많이 가르쳐 주시고 저도 좀 많이 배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마시톡 웃자 웃자. 구독 좋아요. 마시톡 티비.